오분가는 생각 있다 손 들어보세요.
선물해주면 함.
자, 다 준비됐죠? 그럼 저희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예? 뭐 뭘 시작하죠?
어, 연락이 뛰시면 돼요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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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뭔데?
야야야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? 쿠로바로 들고 있는 거 누구야?
나 나 나?
어디야?
우리 지금 같이 모여있어.
우리 난, 난 통깡이랑 같이 있어.
어 깜짝아 어 깜짝아.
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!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뭔데 뭔데 무슨 뭔데 뭔 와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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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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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와
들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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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라,
어? 어? 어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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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
어? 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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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어? 여기 나가는 길인가?
엄마 엄마 어 저 앞에 뭐야 저거 뭐야?
어 여기 나가는 길인가 보다.
어 어 어 어 어 어
들라 같이 가.
아유 미안해 나.
아!
무서워, 얘들아. 보고 있어.
난 죽고 싶지 않아. 죽고 싶지 않아. 탈출 탈출. 와! 아! 아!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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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새끼 죽이세요! 이 새끼! 안돼! 갇혔어! 아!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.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. 어, 여기 숨어 있어. 여기 숨어 있어. 나 여기서 그냥 굶어 죽을 거야.
얘들아, 어, 통깡아.
나 그냥 여기서 굶어 죽을 거야.
아니야, 통깡아 일어나. 통깡아 일어나 이 새끼야.
나 너무 무서워. 형 너무 무서워.
나 지금 통깡이랑 같이 있어.
형 너무 무서워. 형 너무 무서워.
통깡아 얘들아 나와.
형 너무 무서워.
통깡아.
아까 전에 뭐 기, 기계 아까 전에 뭐 와!
오 씨발 나 쫓아온다.
아! 아!
통깡아 어딨어?
형 모르겠어. 나도 길 잃었어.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 있다고. 날 죽일 거야. 날 죽일 거야. 날 죽일. 어, 길이 없어. 아니야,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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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!
얼른 뛰어, 얼른 뛰어, 졸라게 뛰어, 졸라게 뛰어. 아, 아.
야 놀래라. 야 존나 놀랐다 나 지금.
야, 통깡이, 통깡이 소리 지르는 소리가 예술이다, 야.
놀래라. 씨발. 야 존.
지금 약간 놀란다는 감정을 처음 깨달은 어린 아이 마냥 움츠러들었거든요. <laughs>
어?
야, 여기, 여기 무적 아니야?
야 나.
여기 여기? 와! 와, 뭐야, 씨발!
야 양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여기 떨어져 떨어져.
야, 뭐야, 저 새끼 어딜 들어갔다고 왔는데 입가에 피가 잔뜩 묻어있어. 저 새끼 어딜 들어갔다는데 입가에 피가 잔. 와! 와!
에? 에? 야!
어?
두 마리다! 통깡아!
형, 형, 나 여기 위에 있어서 안전하지 않을까?
정말 없구만.
아!
안녕하세요 서브웨이입니다. 뭘 드릴까요?
어, 문을 닫아.
너요.
야, 야, 나 안전지대 찾은 것 같아. 여기 완전 문 닫아가지고 완전 밀폐야, 여기. 여기 오분가 씨발 이거 못 올걸?
통깡아.
문을 열었어!
문을 열었어 이지랄.
<laughs>
살려주셨네.
아이씨, 씨발년아.
고맙습니다.
어? 어, 야, 나 여기 진짜 안전지대다. 여기는 여기는 진짜 허접 족밥 허접.
그때 갇혔어.
뭐 얘네 나 포기하고 그냥 가. 어! 와! 어, 이쪽 왔다, 이쪽 왔다. 이거 근데 못 들어오잖아. 이거 어떻게 들어올 거야?
아 근데 들어올 텐데.
아니야, 이거 못 들어오. 아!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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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아, 그 저 빵은 저걸로 주시고 그 올리브 많이에다가 그리고 프로틴 쉐이크.
여기 비벼서 비벼서 올라와.
아!
야, 여기 진짜 안전한가 봐.
거기 내가 아까 있던 곳이야. 여기 이러고 있어도 쟤네 올라오던데?
아니 설마. 서, 설 설마.
에이, 에이, 근데 아까는 약간 버그 같은 거였겠지.
설, 설, 설마.
Let's see it burn.
아!
어, 뭐야? 어, 어, 여기 완전 안전지대 아닌가? 나 갇혔다. 나 여기 아예 갇혀가지고 여기 완전 사방향이 다 막혀있어.
여기 아무리 봐도 좆될 것 같은데?
야, 들어갈 수 있어 여기 안에.
와!